당신의 연애는 안녕하신가요? 상처뿐인 관계에서 벗어나는 데이트 건강검진, Dating Do's. 또 괜찮지 않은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상처뿐인 관계에서 벗어나는 13일의 심리수업. 사랑은 늘 쉽지 않다. 때문에 사랑의 과정인 데이트도 제대로 하고 있는지 혼란스럽기만 하죠. 대부분의 커플은 즉각적인 결과에 연연해 상대가 자신에게 맞는 사람인지 파악하는 데 실패하고 있답니다. 혹시 관계의 적신호가 걱정되는 커플이라면 지금 알려드릴 데이트에서 해야 할 일, Dating Do's에 주목해주세요. 이것은 당신의 노력이 빛을 발하게 할 뿐 아니라 당신과 맞지 않는 사람을 애초에 구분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답니다. 머릿속에 목표를 분명하게 새기자. 하룻밤 상대인가 아니면 진지한 만남의 상대인가. 데이트란 뜻대로 되지 않을 수 있다. 열린 마음으로 낙관적인 태도 유지를 염두할 것. 상대방이 당신을 따라다니길 바라는지 아니면 당신이 상대를 따라갈지를 결정한다. 다만 이 관계는 변하지 않을 수 있다. 언젠가 사랑의 위치가 변경되리라 기대하지 말자. 그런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 말보다 행동에 주의하자. 사귀자는 말을 제대로 나누고 상대에게 확신이 들기 전까지는 다른 사람들과도 데이트를 계속한다. 외모보다 조율의 가능성과 추구하는 가치가 비슷한지에 집중한다. 온라인 데이트는 특히 조심하자. 사랑이나 연애를 너무 쉽게 생각하거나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다. 물론 평소에 잘 만나지 못하는 부류를 만날 수도 있다. 다음과 같은 기분을 느낀다면 아주, 아주 조심한다. 성적인 끌림 혹은 케미. 그를 도와주거나 구출해주고 싶을 때, 그를 보살펴주고 싶을 때, 끔찍한 전 애인들과 비슷할 때. 데이트 상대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듣는다. 많은 사람이 알아야 할 모든 정보를 첫 데이트 때 이야기한다.
Dating Do's를 저술한 작가 마르니 퓨어맨은 또 괜찮지 않은 연애를 시작했습니다를 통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규칙은 현명하고 신중하게 고르자이다. 이 책이 모든 연인의 연애 건강 보조제가 되어 당신을 도와줄 수 있길 바라봅니다.